안녕하세요. AP투자연구소 김지혁 전문가입니다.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DB하이텍입니다. 코드 번호가 000990이 되겠고요. 금일 현재 시간 2020년 12월 18일 금요일 오후 2시 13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. 이 DB하이텍이라고 하는 종목은요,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DB하이텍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가르쳐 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봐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고 하면 이 DB하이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DB하이텍 어떤 회사냐? 바로 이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가 되겠습니다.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다. 인치가 길이가 다 다른데요. 8인치 기업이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회사가 이 8인치 웨이퍼에 특허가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 현재 수요가 훨씬 더 많다. 뭐다? 공급보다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점. 그리고 인텔 외주와 수요량이 넘쳐난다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. 또한 이 현재 공장 가동률이 100%라고 보면 되겠고, 공장이 쉬지 않고 돌아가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 이 8인치 파운드리가 앞으로 장기 호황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감안을 했을 때 이 DB하이텍의 실적은 앞으로도 좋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외부적 요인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. 바로 이 SMIC에 대해서 미국에서 이 블랙리스트로 지정을 했습니다. 지정을 했는데요. 이 지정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 반사이익이 일어난다라고 하는데, 이 반사이익을 받는 회사는 바로 이 삼성전자와 DB하이텍이다. DB하이텍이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저는 이 DB하이텍 충분히 저는 이 수혜를 많이 받을 것이다. 많이 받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지금부터 제가 알기로는 이 백신이 보급이 되고 있는데요. 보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코로나19 혹시라도 이 코로나19가 줄어든다면 줄어든다면 이 내년에 반도체 호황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. 그렇게 됐을 때 이 DB하이텍의 주가는 충분히 저는 이 4만원을 넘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DB하이텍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보유하자라는 보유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은 이 증설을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이죠. 이 증설 같은 경우에는 이 산업통상 이 자원부에다가 이 자금 요청을 해놓은 상태고요. 아직까지 증설을 완전히 하겠다라고 하는 답변이 나온 건 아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지나봐야지 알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3분기 실적도 아주 괜찮았다라고 저는 봅니다. 실적 먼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그리고 잠시만요. 이렇게 되겠고 DB하이텍이라고 치시면은 되겠습니다. DB하이텍이 되겠고요. 밑에 보시면 그래도 3분기죠. 매출이 2,406억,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671억, 당기순이익이 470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아주 괜찮다라고 보면 됩니다. 또한 부채 비율 48%로도 부채에 대한 부담 없고요. 당좌 비율 122%로 상당히 좋습니다. 유보율 287%로 상당히 저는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. 따라서 이 DB하이텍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이 보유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까지 가지고 간다라고 했을 때 좀 적어 드릴게요. 내년까지 가지고 간다면 이 만족할 만한 이 수익이 생길 것이다. 이렇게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도체 업황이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고, 그리고 이 8인치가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DB하이텍의 지금 주가가 상당히 고평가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게 아닐까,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요. 어디서 드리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서요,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맨 위에 보시면 AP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지금 들어오시게 되고요. 가운데 보시면 라이브에 불이 들어오고 있고 그 밑에 보시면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요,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. 가장 최근에 날짜를 클릭하시면 되겠고요. 내려보시면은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라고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꼭 읽으신 다음에 이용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시면 미국 증시가 나오게 되고요. 조금 더 내려보면 여기 다우산업, 나스닥 종합이 나와주고 있다. 내려보시면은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8시 반부터 시작을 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9시가 되면은 종목과 현재가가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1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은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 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누구라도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시장 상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실시간 댓글로 리딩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셔가지고 봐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해 주시면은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